시편 제구십육 편. 오, 새 노래로 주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주께 노래할지어다. 주께 노래하고 그분의 이름을 찬송하며 그분의 구원을 날마다 전할지어다. 그분의 영광을 이교도들 가운데 밝히 알리고 그분의 이적들을 모든 백성들 가운데 밝히 알릴지어다. 주께서는 위대하시니 너희는 그분을 크게 찬양하고 그분을 모든 신들보다 더 두려워할지어다. 민족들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나 주께서는 하늘들을 만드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분 앞에 있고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분의 성소에 있도다. 오 백성들의 족속들아, 너희는 영광과 능력을 주께 드릴지어다. 주께 드릴지어다. 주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분께 드릴지어다. 헌물을 가지고 와서 그분의 뜰로 들어갈지어다. 오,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분 앞에서 두려워할지어다. 주께서 통치하심을 이교도들 가운데서 말할지어다. 세상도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리니 그분께서 백성들을 의롭게 심판하시리라. 하늘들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가득 찬 것은 우렁차게 외치고 들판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기뻐할지어다. 그때에 숲의 모든 나무들이 기뻐하되 주 앞에서 기뻐하리니 이는 그분께서 오시되 친히 땅을 심판하러 오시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며 자신의 진리로 백성들을 심판하시리로다.